퇴마 영화를 보면 무속인들이나 퇴마사는 귀신을 보고 악취가 난다며 눈살을 찌푸리는데요. 보통 남자 귀신보다 여자 귀신의 경우 더 진한 농익은 냄새를 풍긴다고 합니다. 그들은 퇴마 작업을 할 때 종종 향을 피우거나 훈증을 통해서 그 공간에 있는 악취를 없애려고 하죠. 의식행위를 할 때 향을 피움으로써 악귀들의 냄새를 덮는 동시에 모시는 신성한 신령님 또는 조상님이 그윽한 향내를 맡고 오시도록 대접을 하고 접대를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개봉한 영화 파묘와 같이 장례문화 그리고 무속신앙을 다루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혼령이 머무는 공간에 향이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향을 왜 피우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풍수설에서는 그 환경에서 풍기는 냄새가 어떠냐에 따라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입시키기도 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유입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육신이 없는 혼령들도 냄새에 영향을 미치는데 지금 현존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향은 정말 중요한 감각작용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향기는 사람의 운세를 바꿔준다는 이야기도 있죠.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되지는 않았지만 설과 소문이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뒷받침되는 근거나 경우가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 침향이나 단향 같은 경우 명상에 필요한 몰입 상태를 좀 더 쉽게 만들어주고, 라벤더 향은 좋은 잠자리와 걱정과 불안을 잠재울 만큼 우리 신경계에 밀접한 영향을 줍니다. 고대 의학서 아유르베다에서부터 아로마 테라피의 향의 치유 능력은 이미 오래전에 검증되었죠. 반대로 화학 냄새 같은 경우 뇌의 활동 패턴을 비정상적인 패턴으로 만들고 담배 냄새를 장기간 흡입하면 불안과 초조함을 유발합니다. 이렇게 공간은 시각적인 요소도 중요하지만 냄새가 어떻게 채워지느냐에 따라 그 분위기는 매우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옛 고대 중국의 황실 정원사들은 집안에 좀 더 향기가 잘 날 수 있도록 바람이 들어오는 경로에 맞춰 향기 나는 식물들을 심었다고 합니다. 음지의 기운이 강하고 서늘한 곳에 달콤하고 상큼한 향이 어울리지 않듯이 향과 공간은 매우 밀접한 연관성을 띠고 있습니다.